솔직히 손흥민은 진짜 살아나는데 시간 좀 걸릴 거예요. 냉정하게. 호빙요! 그 월드컵 전에 한창 그 토트넘이 승점은 잘 따는데 그 똥게임하고 막 꾸역승 할 때 그때는 뭐 페리시치 뭐 손흥민이 어쩌고 다 떠나서 그냥 콘테 편을 들고 싶었었어. 콘테도 참 얘네들 데리고 진짜 쉽지 않겠지. 근데 최근 토트넘 경기들을 보면서 전술이 맨날 똑같네. 3-4-3. 뭐 전혀 새로운 게 없고 맨날 보던 루트고 전술이고 오늘은 이렇게 나왔구나. 아 저번이랑은 이게 다르구나. 뭐 이런 게 뭐 전혀 안 느껴지고 맨날 똑같아. 그래서 요즘 드는 생각은 아 진짜 콘테 전술이 뭔가 올드하다. 맨날 똑같은 루트로 상대팀도 그 골 먹는 것도 쉽지 않겠다. 다 아는데 점점 이렇게 선수들 편으로 가게 되더라고요. 뭔가 손흥민을 좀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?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제 아스날전을 보는데 그 은케티아는 제가 이제 몇 번 얘기했지만 기회 주면 이 선수도 충분히 이제 상위권 팀에서 이제 주전을 할 선수인데 제주스가 오게 돼서 좀 아쉽게 됐다 했는데 역시 최근 이 기회들을 놓치지 않는 모습 너무 인상 깊고요. 전방에서 공도 잘 지키고 무난하게 잘 지키면서 연계만 좋은 선수라고 하기에는 한 번씩 보여주는 그 스트라이커 기질도 충만하고 참 좋은 선수야. 폼이 좋잖아. 가볍고 여유가 있잖아. 일단 이 레벨에서 최소 즐길 줄 아는 선수라는 거지. 14분 사카 첫 골, 요리스 자책골인가? 이건 뭐 그 파티의 그 공간 패스도 너무 좋았고 사카가 잘했지 뭐. 요리스도 앞에서 이제 뭐 굴절 돼가지고 좀 힘들었지만 막았다면 뭐 충분히 막을 수도 있었겠죠. 굳이 따지자면 세생용이 좀 살짝 안일하게 따라간 거? 좀 더 빡세게 따라가서 사카가 그렇게 공 이렇게 좀 편하게 잡지 못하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게 이미 그 선수들 스피릿 자체가 아스날은 지금 이번 시즌 매경기 결승전인데 틈 날 때마다 모이고 아르테타 막 토트넘이 뭘로 이길 건데? 전술로 이길 거야? 개인 능력으로 이길 거야? 사카는 미친 듯이 공 쫓아가서 빨리 잡아놓고 공격 전개할 이유가 너무나 충만하고, 세생용은 띠바 저 공 자기가 왜 죽을 듯이 따라가야 되는데, 어차피 오늘 올라갔다가 50번 내려와야 되는데 세생용은 그냥 그 중에 하나였던 거지. 아스날 진짜 축구 너무 재밌게 하더라. 진짜 저렇게 축구하면은 맨날 축구하는 축구선수가 직업인 저 선수들을 또 힘든지 모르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물론 스코어가 이제 너무 타이트하고 이제 이길까 질까 하면서 못 즐기는 선수들도 있겠지만 얼마나 재밌어. 축구하고 싶은 대로 다 돼. 상대가 맨날 똑같은 전술 들고 나와줘서 다 알고 있는데. 그니까 오늘 아스날 넣었다 뺐다 풀어도 나오고 킥도 하고 기회 되면은 막 시원시원하게 슈팅하고 1대1 자신있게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잖아. 뭐 자카 진짜 외대고로도 미친 선수들이지만 파티가 진짜 핵심이네. 카세미루 전성기 느낌까지 좀 욕심 내봐도 될 것 같은데 오바예요?
파티가 정말 진짜 몇 년 만에 한 번 나오는 수비형 미드필더인 이유가 수비형에서 그렇게 다부지게 하면서 볼줄 좋은 미드필더가 나오는 게 쉽지 않거든. 좀 다부지다 싶으면은 패스도 다부지게 하고 안 좋은 거죠. 볼줄 좀 좋다 싶으면은 수비 좀 사리고, 인간이라 한쪽으로 특출나면은 한쪽은 좀 결핍이 있어야 그게 인간미거든. 그래서 축구가 어렵고, 쉽게 말해서 공수 둘 다 잘하는 미드필더가 얼마나 귀해. 물론 EPL에는 이제 그런 괴물들이 득실득실 하지만 그 중에 이제 현재 파티가 최고라는 거지. 뭐 라이스, 네베스, 호이비에르, 카세미로 전성기가 그래서 사기인 거잖아. 수비 캉테처럼 하는데 on the ball 외데고르야. 난 그래서 이번 시즌 맨유가 좋은 이유가 난 카세미루가 크다고 생각해. 아, 외데고르 띠바 슈팅 0점 한번 잡더니 바로 똑같은 코스로 정확히, 이거 경기장 내에서 한번 0점 잡는 게 중요한 이유가 그대로 나왔죠. 그래서 프리킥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차서 들어갈 확률이 진짜 높아. 한 번 차서 넘어갔네? 살짝 낮게 차면 되거든. 어? 벽 맞았네? 그럼 자신있게 벽 넘긴다 생각하고 차면 되거든. 근데 외데고르 정도의 감각이다? 뭐 찬스 두 번 열어주면은 여지 없지. 먹어야지 뭐. 토트넘은 뭐 사실 전술이고 뭐 선수 조합이고 그냥 현재 모든 게 애매해. 뭐 이악 물고 챔스 나갈 거야? 뭐 유로파에 만족할 거야? 이번 이적 시장에서 히샬리송 그 돈 주고 데려왔으면은 뭐라도 해줘야 나머지 선수들도 이렇게 다 같이 좀 할 맛이 나는데, 물론 뭐 부상이었지만 페리시치 뭐 거의 40살인데 아직도 뭐 청춘 축구 하려 하고 있고, 비수마 뭐 거의 항상 비숙이고, 파페사르 뭐 거의 뭐 똥싸르고, 스펜스는 래퍼야? 어? 새끼들아? 갱스터야? 도어티 애매해. 뭐 세생용 얘는 아직 뭐 토트넘 분위기 탈 짬밥도 아니고 죽어라 할 때지. 근데 안 하네 이 새끼. 다이어 후방에서 반다이크 놀이하지. 애매한 랑글레 바르셀로나 출신의 EPL Big4 팀 주전인데 프랑스 국대로 월드컵 못 나가서 멘탈 나갔지. 브라이언 힐은 스페인에서 왔는데 얘를 뭐 다비드 실바라고 해야 돼? 아니면 말라서 뭐 나바스라고 그래야 돼? 베나윤이야? 억지였죠. 죄송합니다. 내가 생각하는 토트넘 핵심 선수들, 로메로 월드컵 우승하고 와서 거의 뭐 축구선수 인생 꿈 다 이뤘고, 자기 정도 급이면 막말로 레알도 갈 수 있는데 여기서 <laughs> 내가 이딴 경기 하고 있을 이유가 없지. 그러니까 그냥 태클 그냥 경고. 호이비에르 토트넘 에이스급이야. 그렇다고 뭐 여기서 당장 뭐 맨유, 맨시티, 아스날을 갈 거야, 뭐 레알 바르샤를 갈 거야. 그건 또 애매해. 지금 당장은. 그래도 호이비에르는 형은 나가 있어. 사실 이 정도지 호이비에르는. 손흥민? 손흥민은 득점왕인데 아 마스크 오늘 뺐잖아. 얼굴 이거 부상 후유증 있을 거라고 제가 말했잖아요. 이거 얼굴이라 진짜 어쩔 수 없어. 진짜 니네 씨발 한 번만 더 부러지면 진짜 이렇게 살 수도 있는데 빡세게 할 수 있을 것 같아? 못한다고. 처음 부러질 때도 내가 이거 예측하고 부러졌어? 두 번째 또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씨 박으면 이러고 살아야 되는데 할 수 있냐고.
작년에 손흥민 씨 몇 골을 넣어줬는데 그럼 안 나오면 된다고? 브라이언 힐 못 봤어? 페리시치 내보낼 거야? 솔직히 손흥민은 진짜 살아나는데 시간 좀 걸릴 거예요. 냉정하게. 솔직히 케인만 불쌍해. 케인은 맨유 가야 될 것 같은데? 맨시티 홀란드 왔고 아스날 라이벌 팀이라 안 되고 리버풀 첼시 가면 더 답 없고 EPL 기록 경신해야 돼서 다른 리그는 안 갈 것 같고 맨유밖에 없는데요? 맨유 지금 포드 없잖아, 마샬밖에. 케인은 보내주자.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 진짜 많이 했다. 경기장에서 진짜 싫은 티도 별로 안 내고 맨유한테 개비싸게 팔고 포드 하나 데려오면 되잖아. 인정?